근데 근데 뭐 시냇물 흐리는 거는 지푸라기 한 마리면 되잖아.
第二天直接奔那个酒店，酒店完了 后玩逛一天，直接晃 四 马馆
지푸라기 한 마리가 시냇물을 흐리거든요.
嗯，
그 한 마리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웬만하면은 우리 젊은 애들도 좀 네, 많이 마음을 돌리죠.
完了后那 个200块钱完了上眼镜，俺出门直接出门，你来回眼镜第二，你6天坐 飞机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이 또 한 번 걸리면 수습이 안 돼, 사실은. 도대체 누가 잘했다 누가 말 못했다 어제도 얘기를 했잖아. 저런 번 해보고도 내가 다리 꺾으면은 내가 춤 줄게 이렇게 말해서 꺾어놨더니 <laughs>
一会儿我告诉你啊，
我也不是
네, 경찰 잡혀 이거 이런 일화가 있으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거는.
这边就显示出多少？
아니, 저거가 됐죠?
最小的39，要行 李大的话得 45 以上，你行李大得45，
아니, 좀 이제 그래도 이제 뭐 지금 제가
你问一下。
要三十 九 的39的，
담배를 피울 때 얘긴데, 담배를 피울 때 집에서 담배를 피잖아.
35对 是45
他俩价格不一样，价 格不一样，
큰 놈이 담배를 피우지 말라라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아빠 이제 담배 안 피우면 안 돼라는 얘기를.
지금 우리 22명 백두산 천지 탐험대에 가이드를 해주신 단동에 살고 계신 이성일 가이드님께서
그런데 큰 놈이 얘기할 때는 거기 귀로 안 들어오더니 또 작은 놈 얘기했더니 작은 놈이 그런 얘기를 아빠 담배 안 피우면 안 되냐고. 그런데 작은 놈이 말하는 건 귀에 들어오더라고. 신기하게도요.
1000啊，
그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
이제까지 살아온 거 경험, 현재 중국의 현실 많이 설명을 해주고
큰 놈이 자기 뭐 저희 아빠도 제가 말하면 잘 안 듣고 저희 막내 동생이 말해야 듣더라고. 똑같은 것 같아.
1560，
있습니다.
아니 근데 막내들은 다 곱고 왜 큰 놈들은 별로 안 고.
来，我给你报一 下子。
이게 이쁘다 안 이쁘다를 떠나서 뭐라고 해야 되지?
价格报
참, 좀 설명하기 좀 애매해요. 그러다가 담배를 끊었어 저도. 에이, 그냥 끊자. 그리고 끊었거든요. 아, 나 처음에 담배 끊었을 때는 환장하대. 우리 여기도 담배 피우시다 끊으신 분들 계시죠? 거의 대부분. 저는 막 몸에서 벌곡지가 지나가던데요. 예. 그리고 막 그 다음 날에는 막 이 머리칼도 서고 이렇게 털이 옆으로 다 서고 그러던데. 처음에 정말 힘들더니 그거 참고 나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런데 사실은 담배는 어떤 분이 전에 오셔가지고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담배는 끊는 게 아니라 참는 거라 그러시더라고요. 그게 무슨 소린가 했더니 정말 그래요.
啊，我 眼睛还不 就打开点上。
지금 저도 참고 있어요. 아직까지도.
嗯嗯，
잠을 자면 꿈에서 담배를 피우는 꿈을 아직도 꿔요. 계속. 밤새고 막 담배 피우고 그러거든요. 꿈에서. 그냥 아, 이래서 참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어. 담배는 참는 거지 끊는 게 아니구나 라고. 하나 봐.
马上。
다 왔습니다. 네, 다 왔어요.
아, 이제 진짜 왔군요.
<laughs> 다 왔다 하니까 30분 더 가야 되는 건 알죠? 아, 저 행사 안 한다니까요.
네.
거기서 이제 또 정착해서.
아, 단동에 이제 가가지고 단동에 있을 거예요. 단동에서 좀 이제 또 쉬다가 또 제 <laughs> 이제 동생이 또 무조건 가라! 꼭 가야 돼! 그러면 그때 알았다 그리고 또 나오는 거고. 이제는 조금씩 놀면서 하려고.
아, 그럼 요거 해야 되겠네요. 가발
예, 가발이를 해야 되니까.
찌질해야지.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걸 하다 보니까 이제 또 이제 무조건 형이 좀 가서 해. 그러면은 이제 또 나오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조금 있고. 이게 근데 제가 느끼는 게, 제가 아직도 일을 하잖아요, 이렇게. 근데 웬만하면 후배들은 시키자라는 얘기를 해요. 근데 후배들이 새로 나오는 후배가 없어요. 저희도 이번에 가이드 모집을 좀 하자. 이제 그 저를 보고도 가이드들 좀 교육 좀 주시게 그 모집 좀 하자 했었는데, 찾아보니까 하던 애들이 모이는 거지 새로운 아이들을 시키려니까 모집이 안 돼요. 그게 중국도 문제예요. 그러게 전 중국의 가이드를 계속 하던 사람들이 가이드를 하고 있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다니다 보면은 나이가 있는 아직까지도, 예, 그런 분들이 이제 가이드를 하는 것을 좀 보게 될 거예요. 어린애들이 가이드를 이제 시작하는 애들은 특히 드물 거예요. 아마 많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 점점 적어져요. 이제 직원들 찾기도 힘들고, 어중간하면 호텔에서 직원이 그렇게 싸가지가 없어도 사장들이 말을 못하겠어요. 나 안 할래 갈래 그러면 끝이니까. 또 가버리면 또 찾기가 어려우니까. 예, 이제는 직원 애들이 사장이고 사장이 직원이라니까. 내 돈을 받으면서 자가 큰 소리를 쳐. 아, 다 왔나?
자, 4박 5일 동안 우리의 그 길이 되어주고 우리의 입이 되어주고 모든 것을 다 이렇게 희생해 주신 우리 성현 씨한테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곳에 이렇게 오게끔 길을 열어주었던 우리 박철수 씨한테도. 자, 우리 베스트 드라이버 따고 시쿠라.
시거라.
자, 합동으로 해보세요. 따고 시쿠라.
네, 손 들고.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꼭 아프지 마시고 건강해야 여행을 가고, 그죠?
이제 장춘 공항에 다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있어야 여행을 하고 돈이 있어야 여행을 하듯이, 그러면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건강하게 있으다가 오시면은 꼭 연락하세요. 단동 저 중국 오신다 그럴 때는 연락 한번 주세요. 네, 연락해 주시면 제가 갈 수 있는 한 한번 가드리겠습니다. 아유. 자, 고생하셨어요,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